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은 부산광역시 강서구입니다. 오늘 저는 가덕도에 가고 있습니다. 낚시를 하러 가느냐? 아닙니다. 작년 11월부터 딸아이와 함께 낙동강 따라 가을 명소 스탬프 투어라는 미션을 하고 있는데요. 총 14군데를 돌면서 스탬프를 획득해야 하는데 그 중에 상당히 흥미로운 곳이 있더라고요. 태평양 전쟁 말기에 일본군이 구축한 곳이 있다고 해서 그곳에 가기 위해서 가덕도로 가고 있는 것이고요. 흥미로운 곳이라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튼 제가 카메라를 켜게 할 정도인 그곳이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가덕도 대항항에 도착했습니다. 최대한 가까운 곳에 주차하려고 방파제까지 내려왔는데 역시나 주차할 자리는 없네요. 평일인데도 낚시하러 오신 분이 많다 보니 자리가 없습니다. 무료 공영 주차장으로 가야겠어요. 이곳이 무료 공영 주차장입니다. 여기랑 한 단이 더 있습니다. 주말에는 이곳도 자리 싸움이 치열할 것 같네요. 날씨가 많이 춥지는 않아서 걸어갈만 하겠어요. 화장실이 있네요. 이야, 낚시 인구가 세계 2위인 나라답게 방파제에 낚시하시는 분들로 꽉 찼네요. 낚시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낚시가 하고 싶어지네요. 아, 참고로 저는 낙생아입니다. 깜짝이야. 야. 오늘의 목적지인 곳으로 빨리 가야겠어요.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대항항 포진지입니다. 포진지 설명은 사진 참고하시고요. 대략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부산항과 대한해협을 방어하기 위해 만든 군사요새입니다. 우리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닌 식민지 지배를 위한 군사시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동굴이 한 개인 줄 알았는데 4분 동굴까지 있네요. 여기에도 화장실이 또 있네요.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데크길을 따라가면 되는 것 같네요. 초반의 데크길 높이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고소공포증 중증 환자인 저는 좀 무섭네요.
으씨.
이렇게 가운데로 가야 그나마 걸어갈 만하네요. 흐흐. 옆에 바다를 보면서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길을 걸을 수 있어서 좋네요. 힐링됩니다. 걷다 보니 높이가 익숙해져서 고소공포증 때문에 생기는 무서운 마음은 좀 나아졌네요. 1동굴에 도착했습니다. 데크길 입구부터 걸어서 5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동굴 안에는 모형들이 있고요.
맞네. 그러니까 그 치고 여기는 지금 이제 무전. 아, 그렇지. 여기는
벽에 꾸며놓은 것도 있습니다.
공정지 포대기하고.
이렇게 땅굴을 판 걸 보면 참 여러 방면으로 일본 놈들은 정말 독한 것 같아요. 동굴을 따라서 조명시설이 있고요. 중간중간에 설명이 있어서 역사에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지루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1동굴, 2동굴은 이어져 있고요. 2동굴을 지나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면 3동굴, 4동굴에 갈 수 있는 계단이 나옵니다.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이게 3동굴, 4동굴이구나.
3동굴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달이 있습니다. 포토존인 것 같네요. 그리고 가덕도에서 바라본 일출, 일몰 사진이 있습니다. 3동굴은 크게 볼 건 없네요. 4동굴은 소원의 벽이라고 해서 소원을 적어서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소원을 적을 수 있는 종이가 없어서 저와 윤희는 동굴벽에 돌을 얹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구경은 끝났습니다. 포진지 동굴을 구경하는 데는 30분이 채 걸리지 않은 것 같네요.
우와, 이건 뭐야? 개구리야?
아, 뭐야?
개구리 같이 생기지 않았어?
진짜네?
눈이 있다, 눈이.
일몰 시간에 이 동굴 입구에서 역광으로 사진을 찍으면 이쁘게 나온다고 인별그램에서 한동안 유명했었나 보더라고요. 지금은 일몰 시간이 아니라서 아쉽긴 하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역광 사진 한번 찍어봅니다. 바다를 보면서 쉴 수 있는 벤치가 있어서 바다 보면서 좀 쉬었다 가려고요. 이곳은 입구에 있던 설명에도 있었듯이 어두운 역사의 일부분이지만 침략의 역사를 기억하는 중요한 근대 군사문화유산입니다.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초등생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은 바람 쐴 겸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